아, 예, 안녕하세요. 비류입니다. 이번 영상은 패턴 플레이 Quick two Slip 십오입니다. 아, 이 영상은 기본적으로 NBA 이케이십사의 playbook 사용법을 숙지하고 있다는 전제하에 제작되었습니다. 아, playbook 사용법을 잘 모르신다면 제 이전 영상인 playbook 마스터하기를 먼저 보신 뒤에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.
I got him. I got him. Step out.
Step out, step out, step out. Screen coming, pick coming.
아, Quick two Slip 십오 패턴은 마이애미 히트 playbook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아, 이 패턴은 코너 삼 점 슛을 노리는 패턴입니다. 어, 알다시피 코너 삼 점 슛은 어, 거리도 가장 짧고 어, 배지 효율도 매우 높기 때문에 삼 점 슛 중에서도 가장 성공률이 높습니다. 어, 이 패턴을 제대로 수행하기 위해서는 삼 점 슛 능력이 우수한 가드와 스크린이 좋은 big man이 각각 한 명씩 필요합니다. 플랜 A, 어, 패턴을 발동시킨 뒤 어, 슈팅가드가 top에서 공을 받은 뒤 어, 스크린을 타고 돌파를 합니다. 포인트 가드가 코너 쪽으로 스크린을 타고 빠져나가면 수비를 안쪽으로 모은 슈팅가드가 포인트 가드에게 패스를 연결, 어, 삼 점 슛을 던집니다. 플랜 B, 패턴을 발동시킨 뒤 슈팅가드가 top에서 공을 받은 뒤 스크린을 타고 어, 돌파를 합니다. 어, 포인트 가드가 코너 쪽으로 빠져나갔지만 스크린이 제대로 걸리지를 않았습니다. 삼 점 슛이 있는 어, 파워포워드에게 스크린을 호출한 뒤 예, 코너 pick and pop으로 연결합니다. 아, 이 패턴의 핵심은 스크린의 성공 여부입니다. 아, 플랜 A와 플랜 B에서 코너 스크린이 각각 한 번씩, 기회는 두 번이 있습니다. 아, 두 번의 스크린 중 한 번이라도 제대로, 제대로 스크린이 걸리면 어, 확실한 코너 삼 점 찬스를 얻을 수 있습니다.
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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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tch him.
Right there. Screen coming. Screen coming. I got your help.
Watch the roll.
That's all day.
I hear you.